하나님이 구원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바로 이 예수에 대해서 신학적인 고백이 참 잘 나와주고 있는데, 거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다. 자기 백성들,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는 그 동시대 사람들, 동시대 사람들을 눌려있는 이 죄, 이 죄라고 하는 개념도 참 잘 사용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기독교에서 너무 보편적으로 쓰여지면서 이게 참 이게 이 죄라고 하는 개념이 이게 상당히 왜곡되어 있습니다. 이게 참 이게 참 엄청나게 왜곡되어 있는데, 여하튼 뭐, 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그렇게 번역되어 있으니까 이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해 줄 것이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개념도 <clears throat> 단순한 개념은 아닌데, 여하튼 이, 이 억눌려 있는 것, 제가 쉽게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해한 방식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생활하면서 이렇게 얽매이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눌리는 것이 있습니다. 눌리는 것이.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사실 죄라고 보면 되죠. 뭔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을 자세하게 이렇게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성, 성찰을 통해서 이렇게 깊이 들어가 보게 되면은 사실은 그것이 어디서부터 오는가 하면은 이, 이 그 당대 사람들의 보편적인 그 생각, 그걸 이제 이념이라고도 할 수 있죠. 생각, 사고방식, 이러한 부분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빗나갔을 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그게 괜히 이제 눈치가 보이고 남들은 모르지만은 내 속에서 어, 눈치가 보여지면서 뭔가 이렇게 부담스러운 그런 것을 이제 느끼게 됩니다. 이게 전부 다 눌림이거든요. 눌림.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 그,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어떤 세상 가치관이라고 그러죠. 일반적인 보편적인 가치관. 이거 무조건 이제 부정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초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점으로 자꾸 이러한 상황을, 세상의 가치관을 자꾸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원하실까? 이렇게. 그러면서 지금 세상적인 가치관에 대한 부분들을 무조건 따르는 것이 아니고 이 성경의 기준하고 맞지 않으면은 그럼 배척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눌릴 필요가 없습니다. 눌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니, 또, 또 선동열 목사님 얘기네요. <clears throat> 선동열 목사님 또 세 번째 날인가요? 마지막 날 저녁인가? 그때 했던 말 중에, 어, 강조했던 게 뭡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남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그대로, 그대로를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살아가면 거기서 하나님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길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하튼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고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바로 예수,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분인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에서는 바로, 어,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본성은 같다. 하나님과 본성은 같다. 하늘 보좌에 있는 것이다. 하지만은 그것을 버리시고 이 땅으로, 이 땅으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다. 이렇게 빌립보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신학적인 개념으로는 이제 인카네이션, 이제 육신, 육신으로 몸으로 왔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이 보라 내가 잉태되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가 더 충격적이죠. 은혜를 입었다. 은혜를 입었다. 근데 그 은혜의 내용을 보게 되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너의 몸, 몸을 입고 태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서 이 마리아가 놀래죠. 어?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는가? 이게 지금, 지금 표현이 이렇지만은 이게 얼마나 당황스럽고 놀랬겠습니까? 마리아가. 어, 나는 결혼도 안 했는데, 남자 접촉도 안 했는데 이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라고 이 가브리엘 천사가 말을 하면 이 충격이죠, 충격. 그래서 이제 천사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 덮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증거로 삼십육 절에서 엘리사벳, 사촌이었던 엘리사벳이 늙어서 아들을 낳을 수가 없었었는데, 그런데 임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임신을 한 지가 육 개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증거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증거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 모든 것은 가능하다. 그렇죠. 아멘이죠. 참 쉽지는 않지만은 아멘이죠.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삼십팔 절에서 마리아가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의 가브리엘 천사의 이 음성에 반응을 보입니다. 아멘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것이 보십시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맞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여, 당신의 말씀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떠나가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누가복음 일 장에서 언급을 <clears throat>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오 장을 보게 되면은 이 무엇이든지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되었다. 그래서 인내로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지금, 지금 로마서를 쓸 당시에 이 사도 바울, 이 당시에는 초대 기독교 공동체가 얼마나 이게 탄압, 핍박이 많았습니까? 로마 식민지 상황 속에서 생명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목숨이 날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위로가 필요하죠. 위로. 그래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서로 뜻을 갖게 해야 된다. 한 마음 한, 한 입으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서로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인내와 위로. 비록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지만 이 참 이게 참 이게 쉽지가 않죠. 이게 참 이게 저도 이렇게 증거를 하지만은 참 만약 제가 일제 식민지에 살았다면 제가 신사참배를 어떻게 했을까? 내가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을까? 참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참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목회자들이 신사참배를 했는데 어떤 면에서는 참 그 마음, 오히려 그 마음이 더 이해가 됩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한 그, 그, 그 선배들이 참 의아스럽습니다. 참 어떻게 정말 대단한 거죠. 어떻게 그 위기 상황 속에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자기 중심을 지켜낼 수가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초대 기독교 공동체가 그래서 위대한 거죠. 그래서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이천 년이 지나도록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가지고 이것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인내를. 그 이런 인내를 했으니까 죽으면서 그 기간이 삼백 년 걸렸죠. 삼백 년. 삼백십삼 년 걸렸습니다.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콘스탄티누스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기까지 삼백십삼 년 동안 계속해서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참, 예수를 본받자. 이것 때문에 예수를 본받자. 그러면서 칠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clears throat> 이것도 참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참 <clears throat> 대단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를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허물 많은, 죄 많은, 이 온갖 어떤 우리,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셨다, 돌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지요. 보십시오. 예수님의 삼 년의 공생애를 보십시오. 그 예수님께서 삶이 어떠했습니까? 그 당대 세상적인 가치관, 더군다나 유대인들조차도, 더군다나 율법을 안다라고 하는 종교 권력자들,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율법사들, 대제사장들, 율법에 대해서 얼마나 그 양반들이 잘 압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만든 세상적인 가치관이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결과적으로 부정하는 거죠. 사람의 생명을 부정하는 거죠. 그 율법을 우선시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생명, 사람, 이 사람을 무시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그, 그 양반들이 율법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그, 그 가르침, 그 시스템, 그 문화, 그 가치관, 이것을 다 반대로 뒤집어 엎어버리죠. 가난한 사람들, 고아들, 안식일에 밀리삭을 해서 굶주린 사람들을 먹이고 전부 다 깨버립니다. 참, 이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당대 이 세상 가치관을 잘 바라봐야 됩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 같은 흑인 목사, 결국 암살당해 죽었지만 흑인들 차별받고 무시받는 이것을 용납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흑인들 대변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백인들의 그 나쁜 집단, 케이케이케이 집단, 그놈들에 의해 가지고 총살 당하지 않았습니까? 대단하신 분이죠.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면서 얼굴 빛깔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흑인들 무시하고, 외국인 노동자들이 왔다라고 해서 외국인 노동자들 무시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그런 우리를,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그 삶의 질고 속으로 낮은, 낮은 곳으로 오신 거죠. 하늘 보좌에 있어야 될 사람이 육신의 몸을 입고 빌립보서 이 장의 고백으로. 그래서 그 문둥병 환자, 그리고 질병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시했던 사마리아 지역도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도, 돌아서 요단강을 지나서 돌아서 피해서 자기 민족인데 피가 섞였다고. 우리가 북한을 부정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악한 겁니다. 같은 민족인데 왜 북한을 부정합니까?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그 당대의, 당대의 가치관들을 다 부정해버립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우리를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를 받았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자가에 죽, 죽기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죠. 예수님이 원망하셨습니까? 어느 누구를? 남을 탓했습니까? 자기를 죽인 사람들을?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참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아마 나였으면 막 바락바락 막 화를 내고 막 법정 소송하고 아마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받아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받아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겁니다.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겁니다. 메시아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 삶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 역시, 저 역시 우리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저 역시 참 많이 부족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마음은 있지만 손발이 실제로 움직여서 그렇게 되려고 하는 것이 여전히 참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더 부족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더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든지 아, 이 그리스도의 이 마음, 우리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 이, 이 헌신의 삶, 자기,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정말 이웃을 위해서 자기의 온몸을 던져나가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삶을 우리가 오롯하게, <clears throat> 오롯하게 배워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런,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아라. 서로 받아라. 그렇죠. 사도 바울이 참 엄청난 권면을 합니다. 엄청난 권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살라는 겁니다. 예수의 삶을 제발 살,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것을 아멘으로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이천 년의 역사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방인들에 대해서도, 이방인들에 대해서도 구 절에서 이방인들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것이다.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방인들 너희들도 제대로 하나님을 알고 너희들도 이러한 이, 이 의의 길로 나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서를 또 인용을 합니다. 이 십일 장 십 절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십 절에 나오는 이새의, 이새의 뿌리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이 열방을 위해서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십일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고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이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이세, 이새 계보로부터 한 싹이, 싹이 하나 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다. 온 모든 백성들의 깃발이 될 것이라는 거죠. 깃발의 역할은 뭡니까? 나를 따르라 이게 아닙니까? 나를 따르라. 깃발. 깃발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기치로 설 것이다. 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clears throat> 다 쭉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표상이 되면서 예수의 삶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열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오늘 이 세 본문으로 이새의 뿌리, 이새의 뿌리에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게 되는데, 하여튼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를 받으셔서, 우리를 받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듯이 우리들도 나 스스로뿐만 아니고 우리 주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나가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나갈 수 있기를 축원, 축복합니다.
음,
같이 기도하도록,
아멘. 주여.
<clears throat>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고 견고하게 하셨다.
아멘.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게 될 것이다.
아멘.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음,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우리들도 너희들도 서로 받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 이십오 절, 로마서 십오 장 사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 삼십팔 절 말씀으로 어, 이새의 뿌리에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어, 이 말씀이 우리 교우들 마음속에 그리고 저의 마음속에 깊이 어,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육신이, 손발이, 그리고 생각이, 마음이 변화가 일어나서 온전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아 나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펼쳐질 모든 삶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의 제단과 우리 교우들과 자녀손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사백팔십사 장을 찬송하고 신단순 권사님, 신단순 집사님 헌금의 말씀 주시겠습니다. 일 절 사 절.